그러니까요.
아, 어차피 늦게 올 거니까. 자, 38번입니다. In the 이거 어렵다. Electric organ. 전기기관이야. 내장기관.
나도 했는데.
이거 하지 마.
학교에서 했어.
그냥 네가 해봐 그럼. 전기기관에서 the muscle cells.
잠시만요.
예.
근육은 세포들은 연결되어
근육 세포들은 are connected. 연결됐다. In large chunks.
큰
더 큰 chunk.
큰
네, 덩어리.
덩어리로.
덩어리로 뭐야? 아이고, 덩어리로 연결됐다. 쉼표하고 which.
그리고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makes 만든다.
만든다.
The total current intensity.
전체
Current current가 현재에도 있는데 보면 전류야, 전류. 전류.
전체 전류가 강도가
전류의 강도. 세기죠. 세기 강도를 larger 더 크게 만든다.
더 크게.
오케이? Than in ordinary muscles. 어이구. 네.
일반적인 근육들.
그렇죠. 보통의 근육 안에서 보다. 오케이? 자, 봅시다. 뭔 소린가? Electric communication.
전기적 상호작용. 아니, 대화는
대화입니다. 전기적 대화는 is mainly known.
안다.
주로 알려져 있다. 학교에서 했다며!
주로 알려져 있다.
In fish.
물고기로.
물고기 속에서. 물고기들 사이에서. Fish 복수야.
네.
The electric signals.
전기적 신호는
전기적 신호들은 are produced.
생성된다.
만들어진다. In special electric organs.
아니, 특별한 전기적 기관에서.
특별한 전기적 기관에서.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
시그널이 아 신호가
예, 신호가 discharge 하면 방출하다야.
방출되어질 때.
그렇죠. 방출되어질 때 the electric organ
그 전기적 기관은
전기 기관 will be negatively loaded.
부정적으로
로 load하면 채우다, 충전시키다입니다.
채워지게 될 것이다.
채워지게 된다는데 negatively가요 부정적으로 말고요 마이너스로 이 소리야. 마이너스 극으로. 마이너스 극으로 뭐야? 채워지게 된다. 오케이? Compared to the head. Compared to는 항상 뭐야? 뭐뭐와 비교해서.
뭐뭐하기 위해서요?
뭐 비교해서. 뭐와 비교해서? The head 머리와 비교해서. And
그리고
an electric field 자기장은 is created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Around the fish.
물고기 주변에.
물고기 주위에 만들어진다. A weak electric current.
약한 전기
전기 전류하세요. 전류.
전류는
전류는 is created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Also 또한 in ordinary muscle cells
또한 일반적인 근육 세포 안에서 할 때 그들이 연결될
안에서 만들어진다. When 할 때 they 그들이 contract. 역사욕하지 마시고요. 수축하다입니다. 쭉 오므라들다.
수축할 때
수축될 때. 오케이. The fish 물고기는 varies.
그 물고기는
자, 참고적 답이 2번입니다. 오케이. 이거 한꺼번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The fish 물고기는 varies 다양하다 말고 바꾸다도 있습니다.
다양하다. 바꾸다.
바꾼다. The signals 신호들을 by changing 바꿈으로써 the form 형태를 of the electric field or frequency.
신호 바꿈으로써 형성 모양을
어머 씨.
frequency가 뭐야?
주파수입니다. 오케이. 아, 야, 주파수 하지 마라. 물고기 주파수야. 빈도수. 빈도수. 오케이. 주파수 있긴 있어. Of discharging.
지수축
방출. 아까 방출 나왔었죠? 이거 전기 방출이야.
방출의 전기 방출의 빈도수로 채워진
그러니까 자기장과 뭐야? 전기 방출의 빈도수를의 형태를 바꿈으로써 신호를 바꾼다. 오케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학교에서 했다며! 학교에서 잘 못 알아들었지? 원래 그래. The system is only working.
그 시스템은 유일하게 작동한다.
작동하고 있다. Over small distances.
아, 작은 거리 넘어.
위에서, 작은 거리 위에서, 조그만 거리 위에서 about 1 to 2 meters.
대략 1에서 2
2m까지. 숫자 사이에 to가면은 뭐뭐에서 뭐뭐까지.
에서 뭐뭐까지.
그죠? 대략 뭐야? 1에서 2m까지. This is an advantage.
이것은 advantage다.
이점이다.
이점이다.
Since
이래로 때문에
때문에 the species 종들이 using 사용하는 the signal system
그 종들이 사용된 그 신호를
신호 시스템을, 신호 체계를 사용하는 종들이 often 종종 live 살기 때문에 in large groups 큰 그룹 속에 with several other species 몇몇의 다른 종들과 함께.
자주 살기 때문에 큰 그룹은 몇몇의 다른 종들과 함께 한다면 많은
If 한다면 many fish 물고기들이 send out
나가게 된다면.
내보낸다면.
내보내.
Signals, 신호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 short range 범위.
신호를. 동시에. range가 뭐예요? 짧은 범위에.
예, 범위는, 짧은 범위는 decreases
증가한다.
감소시킨다.
감소시킨다.
The risk of interference.
리스크.
Interference 방해 또는 간섭.
방해 리스크를.
방해 위험을 줄인다. 오케이? 뭔 소리 하나 모르겠죠? 요거 100% 저걸로 나와. 내용일치. 오케이? 내용일치 나옵니다. 잘 봐. 아, 여기서 하면 되겠죠? 이게 주어진 문장이죠? 자, 전기적 대화는요, 주로 물고기 사이에서 많이 알려졌죠. 즉, 물고기들은 뭐야? 그러니까 그냥 전기병장 말고 일반 물고기 있잖아. 얘는 대화를 해. 어떻게? 전기 신호 가지고 말로, 야, 이봐, 야, 야, 저 먹이 온다, 야, 아, 저 포식자 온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고. 오케이? 근데 이 전기 신호라는 게 말이야, 특별한 전기를 만들어낸 내장 기관에서 만들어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런 신호가요, 방출될 때, 오케이? 자, 신호가 방출될 때 전기 내장들은, 전기를 만드는 내장 기관은 음전하로 채워집니다. 뭐에 비교해서? 다른 머리에 비교해서. 그리고 자기장이 만들어져요. 물고기 주변에. 이해가? 자, 헤이, 잘 봐봐, 봐봐. 자, 봐. 위에서 본 내용입니다. 위에서.
이게 뭐예요?
물고기.
갈치네요.
<laughs> 몰라. 물고기. 오케이. 자, 이랬을 때, 오케이. 자, 내장 기관 아마 내가 알기로 엽선에서 만들어지거든? 여기서 전기가 만들어져. 오케이? 그럼 방출이 되지. 야, 전기가 일단 방출되면은 여기가 이 방출되면 요 부분 자체는 마이너스 될까? 플러스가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지. 그 얘기한 거야, 지금. 마이너스 기를 띄워줘. 다음 뭐에 비교해서? 머리 쪽에 비교해서. 오케이? 그럼 잘 봐. 여기에 비해서 마이너스면 여기 뭐야? 플러스란 소리지. 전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흐르죠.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전기가. 자기장이 형성된다고. 아시겠죠? 그 얘기한 거야. 물고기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된다. 자, 약한 전류는요, 형성돼요. 어? 보통의 근육 세포 속에서 그것들이 수축할 때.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가 약한 전류가 만들어져, 수축할 때. 그런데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물고기들은 잘 봐. 근육을 수축할 때 진행 알아. 전기가 좀 방출되는 거 알아. 나가는 걸. 물고기들은 잘 봐. 근데 신호도 여러 신호일 거야. 포식자가 올 때, 시야가 다가올 때, 뭐 여러 걸 할 거 아니야. 오케이? 아니면 뭐야? 짝이 올 때. 오케이? 그것들은 어떻게 바꿔? 아, 잠깐만. 자, 봐. 전기를 만드는 기관에서 근육세포들은 뭐야? 서로 큰 덩어리 연결돼 있고요. 그것은 전체적인 전류의 강도를 더 크게 만듭니다. 보통의 근육들보다. 오케이? 이건 부가설명은 큰 의미 없어. 물고기들은요, 신호를 어떻게 바꿔?
이 자기장의 형태를 잘 봐. 넓혔다 줄였다 넓혔다 줄였다 하면 동시에 뭐야? 방출의 뭐야? 빈도수를 조정해서 적인지 아군인지 그런 신호를 서로 보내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시스템은 오직 작동해. 근데 문제는 뭐야? 야, 물고기가 내가 멸치대가 아니라 조그만 큰 덩어리 사는 애들이거든? 얘네들은 뭉쳐 산다고. 아, 약간 조그만 애들이야. 야, 전류가 세겠니? 약하겠니? 기껏해야 1, 2m밖에 못 나간다고. 오케이? 이것들은 근데 오히려 이점이야. 왜? 전기 신호를 사용하는 애들이 보통 큰 무리에서 막 수천 마리씩 살거든. 큰 그룹에서. 오케이? 몇몇의 다른 종들과 함께. 오케이? 막 같이 막 그러니까 뭐야 같이 살더라? 정어리 떼가 있으면 정어리만 사는 게 아니라 뭐 멸치 섞여 막 그래. 섞여 섞여 있고. 오케이? 만약, 오케이? 많은, 잘 봐. 이렇게 되는 거야. 멸치떼. 그 다음에 정어리 떼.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뭐 감성, 몰라. 그러니까 감새끼 떼가 이렇게 같이 몰려다녀. 이렇게. 오케이? 만약 많은 물고기들이 동시에 같은 신호를 내보낸다면은 짧은 범위가 뭐야? 방해, 서로 신호에 대한 방해 위험을 감소시킨다. 뭔 소리냐면은 잘 봐. 어떤 멸치떼가 있어. 근데 얘네가 신호가 열나 세. 그래서 어떻게 돼? 한 10m 넘어가. 그럼 얘네들은 신호할 때 어떻게 돼? 헷갈리는 거야. 그럼 뭐야? 얘네들 1, 2m밖에 안 가. 그럼 뭐야? 딱히 넘어가질 않는다고. 그래서 뭐야? 간섭의 피해를 줄인다. 한마디 이거 나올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내용일치. 내용일치. 오케이? 잘 봐. 딱 나올 거. 너희 학과 선생님 딱 나올 하나밖에 없어. 야, 요거 전기 신호가 짧은 게 좋아? 긴 게 좋아?
짧은 게요.
그거 나온다. 그죠? 네.